서울의 하늘은 언제나처럼 회색빛 먼지로 희미했다. 이천이십오 년의 여름, 홍대 거리는 젊음의 열기와 에어컨 실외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뜨거운 공기, 그리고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 케이팝 음악 소리로 질식할 것 같았다. 그 속을 박데이비드는 거대한 그림자처럼 묵묵히 헤쳐나가고 있었다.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키에 백이십 킬로그램이 넘는 육중한 몸, 아프리카계 미국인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짙은 갈색 피부와 굵게 말린 곱슬머리는 숨, 숨막히는 인파 속에서도 그를 쉬이 눈에 띄게 만들었다. 그는 한국인 어머니와 함께 그를 박대한이라 불렀던 외할머니 손에 자랐다. 한국전쟁 참전 용사였던 흑인 할아버지를 만난 외할머니는 주변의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했고 데이비드의 어머니를 낳았다. 어머니는 유학 중 데이비드의 아버지를 만났지만 데이비드가 다섯 살 때 두 분 모두 불의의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이후 그는 외할머니와 함께 살았지만 세상은 그를 대안보다는 흑인 혹은 뚱뚱한 애로 먼저 규정했다. 외할머니마저 몇 해 전 돌아가신 후 그는 이 거대한 도시에 홀로 남겨졌다. 오늘도 어김없이 배달 오토바이 핸들을 쥔 그의 등 뒤로 속삭임과 노골적인 시선이 따라붙었다. 편의점에 잠깐 들러 물을 살 때도 계산대 직원은 그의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지 않았고 뒤에 선 사람들은 조바심을 내며 그의 육중한 등을 밀어내는 듯한 기색을 보였다. 지하철을 타는 것은 고역이었다. 넓은 어깨와 몸집 때문에 본의 아니게 옆 사람에게 불편을 주게 될까봐 그는 늘 구석에 서서 숨을 죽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하는 눈길 혹은 경멸과 호기심이 뒤섞인 시선은 피할 수 없었다. 저것 봐, 엄청 크다. 외국인인가? 근데 왜 저렇게 뚱뚱해? 냄새 날 것 같아. 익숙해질 법도 한 말들이었지만 매번 날카로운 유리 조각처럼 그의 가슴을 후벼 팠다. 그는 그저 고개를 숙인 채 헬멧 속에서 흐르는 땀을 삼킬 뿐이었다. 그의 유일한 탈출구는 홍대 구석진 골목, 햇볕조차 제대로 들지 않는 반지하 작업실이었다. 계단을 내려가면 습기 찬 공기와 곰팡내, 그리고 아크릴 물감 냄새가 뒤섞여 그를 맞았다. 좁은 방 안에는 침대와 책상, 그리고 낡은 이젤이 전부였지만 벽에는 그의 세상이 펼쳐져 있었다. 그가 그린 수많은 그림들, 어둡고 강렬한 흑백의 그림들, 세상의 편견과 위선, 소외된 자들의 고독, 도시의 화려함 뒤에 가려진 어둠을 담은 그림들이었다. 그림 속 인물들은 하나같이 일그러진 표정을 하고 있거나 짙은 그림자 속에 자신을 감추고 있었다. 그것은 데이비드 자신의 모습이기도 했다. 낡은 태블릿을 켜자 그가 익명으로 운영하는 블로그 섀도우 워커가 나타났다. 이곳은 그의 유일한 해방구였다. 사람들은 그의 정체를 몰랐지만 그의 그림에 열광했다. 당신의 그림은 내 마음을 읽는 것 같아요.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는 느낌이에요. 작가님, 혹시 외로우신가요? 제 그림이 당신을 위로해주네요.
댓글들은 데이비드에게 유일한 위안이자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였다. 그는 이곳에서만큼은 비만 흑인 박데이비드가 아닌 깊은 통찰력을 가진 예술가 섀도우 워커였다. 그는 웹툰 작가의 꿈을 키웠지만 여러 공모전에 지원할 때마다 그림 실력은 뛰어나지만 내용이 너무 어둡다거나 주인공 캐릭터의 외모가 대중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번번이 낙방했다. 현실의 벽은 높았고 그는 생계를 위해 배달 아르바이트를 해야만 했다. 그날따라 유난히 고된 배달이었다. 마지막 배달지는 강남의 화려한 오피스 빌딩이었다. 아프로디테. 최근 가장 핫한 뷰티 플랫폼 회사의 로고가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다. 아름다움, 그것은 당신의 권리입니다. 라는 슬로건이 로비 벽면에 새겨져 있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사무실은 마치 다른 세상 같았다. 새하얀 벽과 대리석 바닥, 세련된 인테리어, 그리고 그 속을 오가는 직원들은 하나같이 잡지 모델처럼 완벽하게 꾸민 모습이었다. 그들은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어딘지 모르게 차갑고 계산적으로 느껴졌다. 그리고 그 중심에 티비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남자가 서 있었다. 아프로디테의 씨이오 강태민. 마른 몸, 창백할 정도로 하얀 피부, 아이돌처럼 조각된 얼굴. 그는 완벽한 수트핏을 자랑하며 직원들에게 무언가를 지시하고 있었다. 그는 데이비드와는 정반대의 극점에 서 있는 존재였다. 음식을 건네는 순간 강태민은 데이비드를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그의 눈에는 경멸과 혐오감이 스쳤다. 그는 마치 더러운 것을 본 듯 미간을 찌푸리며 아주 작게 코를 막는 시읍을 했다. 그 짧은 순간 강태민의 눈빛은 데이비드의 영혼 깊숙한 곳까지 꿰뚫는 듯했다. 그의 모든 상처와 열등감을 비웃는 듯했다. 주변 직원들의 시선도 일제히 데이비드에게 쏠렸다. 그들의 눈빛 속에는 강태민과 같은 경멸 혹은 어색한 동정심이 담겨 있었다. 데이비드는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은 모욕감을 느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는 도망치듯 빌딩을 빠져나왔다. 그날 밤 데이비드는 잠들 수 없었다. 강태민의 그 경멸 어린 눈빛이, 직원들의 비웃음 섞인 시선이 떠나지 않았다. 분노와 수치심, 그리고 깊은 무력감이 그를 짓눌렀다. 그는 미친 듯이 그림을 그리고 싶었지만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었다. 무심코 스마트폰을 열어 아프로디테가 운영하는 익명 커뮤니티에 접속했다. 인기 게시판에 눈에 띄는 제목이 있었다. 현발주의 오늘 강남에서 본 최악의 비주얼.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이미 예감하고 있었지만 막상 확인하려니 손이 떨렸다. 떨리는 손으로 게시물을 클릭하자 몰래 찍힌 자신의 뒷모습 사진과 함께 온갖 조롱과 혐오 발언이 쏟아졌다. 강태민의 사무실 앞에서 찍힌 사진이었다. 와, 저 덩치 실화냐, 굴러다니겠네. 흑인인데 뚱뚱하기까지 최악의 조합, 유전자 테러 수준. 저런 사람이 배달 오면 밥맛 떨어질 듯 토 나온다.
우리 아프로디테 근처엔 저런 애들 못 오게 해야 함. 물 흐려. 강 대표님 눈 썩었을 듯. 인간적으로 관리 좀 하자. 저건 게으름의 증거 아니냐. 성형이라도 좀 하든가. 아니, 흑인은 성형해도 답 없나? 섀도우 워커? 그냥 다크니스겠지. 그의 블로그를 아는 사람이 올린 듯한 댓글이었다. 수백 개의 댓글들이 비웃음과 경멸의 칼날이 되어 그를 난도질했다. 숨이 막혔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그는 스마트폰을 던져버리고 작업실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했다. 아무리 익숙해지려 해도, 아무리 외면하려 해도 편견의 벽은 너무나 높고 단단했다. 그동안 쌓아왔던 작은 희망과 자존감이 산산조각 나는 것 같았다. 며칠 동안 데이비드는 작업실 밖으로 나가지 않았다. 배달 아르바이트도 블로그 활동도 모두 멈췄다. 그는 깊은 절망감 속에서 자신을 좀먹어갔다. 그는 악몽을 꾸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손가락질하며 비웃는 꿈, 강태민이 차가운 눈으로 자신을 내려다보는 꿈. 그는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채 어둠 속으로 가라앉는 듯했다. 그때 작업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처음에는 환청인가 싶었다. 하지만 노크 소리는 끈질기게 이어졌다. 망설임 끝에 며칠 만에 처음으로 그는 무거운 몸을 일으켜 문을 열었다. 활기찬 인상의 젊은 여자가 서 있었다. 단발머리에 동그란 안경을 쓴 다부져 보이는 인상이었다. 저, 박데이비드 씨 맞으신가요? 저는 프리랜서 기자 김지유라고 합니다. 그녀는 명함을 내밀었다. 그녀의 눈빛 속에서 데이비드는 예상했던 놀라움을 읽었다. 하지만 그것은 잠시였다. 그녀는 이내 미소를 지으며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식사는 하셨어요? 괜찮으시면 잠깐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밝고 명랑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진지함이 묻어났다. 데이비드는 경계심을 풀지 않았다. 무슨 일로 오셨죠? 기자라면 볼일 없습니다. 그는 문을 닫으려 했다. 지유는 재빨리 발을 문틈에 끼워 넣었다. 잠깐만요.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벌어지고 있는 혐오 발언 문제에 대해 취재 중이에요. 혹시 아프로디테 커뮤니티에서 피해를 입으신 적이 있으신지 여쭤보려고요. 익명은 보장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프로디테라는 말에 데이비드의 몸이 굳었다. 그녀는 어떻게 알았을까? 그는 망설였다. 또다시 상처를 들춰내고 싶지 않았다. 이 지긋지긋한 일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하지만 지유의 눈빛은 끈질겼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무언가를 파헤치려는 집요함과 정의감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아주 희미하게 그를 향한 연민 같은 것도 느껴졌다. 들어오세요. 데이비드는 마침내 문을 열었다. 지유는 좁고 어두운 작업실을 둘러보았다. 벽 가득한 그림들을 보고 그녀의 눈이 커졌다. 이거 데이비드 씨가 다 그리신 거예요? 대단하네요. 혹시 섀도우 워커? 데이비드는 고개를 끄덕였다. 지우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세상에, 저 당신 그림 팬이에요. 이런 곳에서 만나게 될 줄은 몰랐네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감탄이 담겨 있었다. 처음으로 누군가가 자신을 비만 흑인이 아닌 작가로 먼저 알아봐준 순간이었다. 데이비드의 마음속 얼어붙었던 경계심이 조금씩 녹아내렸다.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자신의 이야기, 온라인에서 겪었던 끔찍한 경험을 털어놓았다. 이야기를 듣는 내내 지우는 함께 분노하고 안타까워했다. 그녀는 단순히 취재 대상으로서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그의 아픔에 공감하고 있었다. 이건 명백한 범죄예요. 익명이라는 가면 뒤에 숨어서 이런 짓을 하다니 절대 그냥 넘어가선 안 돼요. 지우는 주먹을 불끈 쥐었다. 데이비드 씨, 혹시 괜찮으시다면 저와 함께 이 문제를 세상에 알리지 않으실래요? 당신의 그림과 제 글이 합쳐진다면 분명 큰 힘이 될 거예요. 데이비드는 지유의 제안에 마음이 흔들렸다. 두려웠지만 동시에 무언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자신처럼 고통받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 더 이상 숨거나 도망치지 않기 위해서 그는 지유의 손을 잡았다. 네, 함께 할게요. 그날 이후 데이비드와 지유는 아프로디테와 강태민의 실체를 파헤치기 시작했다. 지유는 발로 뛰며 정보원들을 만나고 아프로디테의 전 직원들을 인터뷰했다. 데이비드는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샅샅이 뒤지며 피해자들의 사례를 모으고 아프로디테가 혐오를 조장하는 방식을 분석했다. 그들은 밤을 새워가며 자료를 공유하고 계획을 세웠다. 피해자들은 생각보다 많았고 그들의 상처는 깊었다. 외모 때문에 취업에 실패한 사람, 사이버 불링으로 대인기피증에 걸린 사람, 심지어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했던 사람도 있었다. 데이비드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아픔을 다시 마주했고 동시에 분노와 사명감을 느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그림에 담아내기로 했다. 지우는 강태민의 과거를 파헤치는 데 성공했다. 그가 학창시절 겪었던 끔찍한 따돌림, 외모 때문에 받았던 수모, 그리고 성형수술에 집착하게 된 과정. 그의 뒤틀린 신념 뒤에는 깊은 상처와 열등감이 숨겨져 있었다. 지우는 아프로디테가 비밀리에 바이럴 마케팅이라는 이름으로 온라인 혐오 게시물을 생산하고 유포하는 증거들을 하나둘씩 모았다. 하지만 강태민은 교활했다. 그는 법망을 교묘하게 피해 나갔고 증거들은 결정적인 한방이 되기에는 부족했다. 데이비드는 다시 낡은 태블릿을 잡았다. 그의 손끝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태어나기 시작했다. 외모 지상주의와 혐오의 시선에 맞서는 상처받은 영혼들의 이야기. 그는 웹툰의 제목을 검은 거울이라고 지었다. 그리고 자신의 블로그 섀도우 워커의 익명으로 연재를 시작했다.
검은 거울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일화는 데이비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외모 때문에 차별받는 한 청년의 이야기를 그렸다. 강렬한 흑백 그림체, 날카로운 사회 비판, 그리고 상처받은 이들을 향한 따뜻한 위로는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웹툰은 순식간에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로 퍼져나갔고 사회적인 이슈로 떠올랐다. 사람들은 검은 거울을 통해 외모 지상주의의 폭력성을 깨닫기 시작했고 섀도우 워커라는 익명의 작가에게 열광적인 지지를 보냈다. 댓글창에는 자신의 경험을 고백하는 글들이 넘쳐났고 피해자들의 연대가 형성되기 시작했다. 강남의 아프로디테 사무실. 강태민은 자신의 모니터에 떠있는 검은 거울 웹툰을 싸늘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완벽하게 관리된 그의 얼굴 근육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웹툰 속에서 자신의 추악한 모습을 보는 듯한 불쾌감을 느꼈다. 감히 누가 자신의 아름다운 제국에 흠집을 내려 하는가? 그는 비서에게 명령했다. 당장 이 섀도우 워커라는 놈 정체를 알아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리고 온라인 팀, 저 웹툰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형성해. 작가의 인성을 공격하든 작품성을 깎아내리든 뭐든 상관없어. 싹을 잘라버려. 강태민의 압박은 교묘하고 집요했다. 그는 해커를 고용해 섀도우 워커의 아이피를 추적했고 온라인 여론을 조작해 웹툰을 비방하는 글들을 퍼뜨렸다. 작가가 사실은 못생긴 열등감 덩어리다. 사회를 선동하는 불순한 의도가 있다. 그림체만 그럴싸하고 내용은 없다는 식의 루머가 퍼졌다. 데이비드는 흔들렸다. 그의 블로그에는 악플이 쏟아졌고 협박성 메일도 받았다. 자신의 그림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 정체가 탄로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그를 덮쳤다. 그는 다시 작업실에 틀어박혀 펜을 놓아버릴 뻔했다. 그때마다 김지유가 그의 곁을 지켰다. 데이비드 씨, 이건 그들의 비열한 공격일 뿐이에요. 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응원하고 있는지. 당신의 그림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어요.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 그녀는 데이비드를 데리고 나가 그동안 인터뷰했던 피해자들을 만나게 했다. 피해자들은 데이비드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고맙다고 말했다. 당신의 웹툰 덕분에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꼈다고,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다고. 데이비드는 그들의 눈빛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았고 다시 펜을 잡을 힘을 얻었다. 지유는 끈질긴 추적 끝에 아프로디테에서 해고된 내부 고발자와 접촉하는 데 성공했다. 그는 강태민의 만행에 환멸을 느끼고 있었고 지유에게 결정적인 증거를 넘겨주기로 결심했다. 강태민이 직접 혐오 콘텐츠 제작과 유포를 지시하는 내용이 담긴 녹음 파일과 아프로디테의 불법적인 여론 조작 계획이 담긴 내부 문건이었다.
증거는 확보되었지만 문제는 어떻게 이것을 가장 효과적으로 터뜨리느냐였다. 데이비드는 결심했다. 더 이상 익명의 그림자 뒤에 숨지 않겠다고. 세상과 정면으로 마주하겠다고. 그는 김지유와 함께 계획을 세웠다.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라이브 방송을 통해 모든 것을 폭로하기로 했다. 웹툰 검은 거울의 마지막 화 공개와 동시에 약속된 시간, 데이비드는 자신의 반지하 작업실에서 라이브 방송 카메라 앞에 섰다. 며칠 만에 수척해졌지만 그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하고 빛나고 있었다. 그의 뒤로는 검은 거울의 그림들이 걸려 있었다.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숨죽이며 그의 등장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하지만 단호하게 입을 열었다. 안녕하세요. 웹툰 검은 거울의 작가 섀도우 워커 박데이비드입니다. 채팅창은 폭발했다. 충격과 놀라움 그리고 의심과 비난이 뒤섞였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담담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았다. 어린 시절부터 겪었던 차별, 한국 사회에서 흑인 혼혈이자 비만인으로 살아가는 것의 고통, 아프로디테로부터 받은 상처, 그리고 웹툰을 그리게 된 이유. 그의 진솔한 고백에 그의 떨림 속에 담긴 용기에 채팅창의 분위기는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다. 비난 대신 응원과 위로의 메시지가 넘쳐났다. 저는 오늘 검은 거울의 마지막 화를 여러분과 함께 보려고 합니다. 데이비드는 태블릿 화면을 공유했다. 마지막 화는 강태민의 이야기였다. 그의 상처받던 과거, 그리고 그 상처가 어떻게 뒤틀린 신념이 되어 타인을 공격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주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 거울 앞에 선 강태민. 그의 완벽한 얼굴 뒤로 과거의 상처투성이 소년이 울고 있었다. 거울에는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었다. 가장 추한 것은 타인의 외모를 비웃는 당신의 마음입니다. 웹툰이 끝나자 데이비드는 카메라를 응시하며 말했다. 강태민 씨, 당신도 한때는 피해자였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아픔을 극복하는 대신 다른 사람들에게 돌려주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제 그만 멈추십시오. 진정한 아름다움은 당신이 만든 기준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 피부색 몸무게는 제 일부일 뿐 제 전부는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의 외모 역시 당신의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있는 그대로 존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 순간 모든 뉴스 채널과 온라인 포털에는 김지유의 특종 기사가 터져나왔다. 뷰티 플랫폼 아프로디테, 혐오 조작 및 여론 조작 충격 실태, 강태민 씨이오의 두 얼굴. 기사에는 지유가 확보한 결정적인 증거들, 녹음 파일, 내부 문건, 피해자들의 증언이 첨부되어 있었다. 세상은 발칵 뒤집혔다. 강태민과 아프로디테를 향한 비난이 쏟아졌다. 그의 아름다운 제국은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다. 그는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고 사회적으로 완전히 몰락했다. 그의 완벽했던 가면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은 그가 그토록 숭배했던 아름다움과는 거리가 멀었다.
몇 달 후 서울의 가을 하늘은 모처럼 맑고 푸르렀다. 연남동의 한 카페 창가 자리에 앉아 박데이비드는 새로 산 태블릿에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았다. 검은 거울은 정식으로 출판 계약을 맺었고 그는 어엿한 웹툰 작가가 되었다. 그의 블로그 섀도우 워커는 이제 실명으로 운영되었고 수많은 팬들이 그의 새로운 이야기를 기다렸다. 카페 안에 몇몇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수군거렸다. 하지만 예전과는 다른 따뜻한 호기심과 존경이 담긴 시선이었다. 물론 여전히 힐끔거리며 편견을 드러내는 시선도 존재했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더 이상 위축되지 않았다. 그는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그림에 집중했다. 그의 펜 끝에서는 이제 어둠뿐 아니라 어둠 속에서 피어나는 작은 빛과 희망이 그려지고 있었다. 김지유가 맞은편 자리에 앉으며 물었다. 그녀는 이제 프리랜서가 아닌 한 언론사의 정식 기자가 되어 있었다. 새로운 작품은 어때? 잘 돼가? 응, 이번엔 좀 더 밝은 이야기를 그려보려고. 상처를 극복하고 서로를 보듬어주는 사람들의 이야기. 데이비드가 웃으며 대답했다. 그의 얼굴은 예전보다 훨씬 편안하고 자신감 있어 보였다. 좋네. 세상엔 여전히 아프로디테 같은 곳이 생겨나겠지만 데이비드 씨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희망이 있는 거겠지. 지유가 말했다. 그녀는 데이비드의 태블릿을 들여다보았다. 와, 이번 캐릭터는 정말 사랑스러운데? 데이비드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강남의 높은 빌딩들은 여전히 화려했지만 이제 그 화려함이 더 이상 그를 주눅들게 하지 않았다. 세상은 쉽게 바뀌지 않을 것이다. 편견과 혐오는 여전히 존재할 것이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작은 목소리들이 모여 큰 울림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은 그 목소리 중 하나가 되어 계속해서 그림을 그려나갈 것이라는 것을. 그는 태블릿 위에 펜을 움직였다. 햇살을 받으며 환하게 웃는 다양한 피부색과 다양한 체형의 사람들이 서로 손을 잡고 있는 그림이었다. 데이비드의 얼굴에도 그림 속 인물들처럼 따뜻한 미소가 번졌다. 싸움은 끝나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분명한 희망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그림자 속에 숨지 않았다. 그는 이제 세상 속에서 자신의 빛을 내는 사람이었다.